보통 사진을 찍을 때는 이제 핸드폰에 대부분 그냥 이렇게 위에서 그냥 찍죠. 거의 직관적으로. 근데 이제 뭐 저 아이폰인데 아이폰이라 아니라 뭐 갤럭시도 그런 인물 모드 있죠. 그러니까 약간 아웃 포커싱 되는 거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제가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거 인물 모드를 하고, 그다음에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여기 F 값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조리개 값인데 조리값 누르고 이제 1.4로 하면은 뒷배경 다 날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와인잔을 하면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여기 밑에서 위로 오면서 이렇게 찍어주면은, 그러니까 여기에 좀 더 돋보이고 조금 더 그럴듯한 그런 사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아까 사진 잘 찍으신 와인 앤 트립 이분 피드인데, 와인 맛있다고 하면은 그 자리에서 찍잖아요. 근데 조금만 공을 들여봤어요. 조금만 공을 들여서 와인 잔하고 와인을 들고 이제 일단 이런 좀 뒤에 배경 없는 모서리 갖다 놓고 이제 이런 식으로 약간 대각선, 사선 이런 데서 아까 얘기했던 이제 인물 모드로 해서 이제 아웃 포커싱 시켜서 이렇게 사진 찍어 버릇을 해보시면 이제 한번 결과물이 괜찮으면 앞으로는 그렇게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귀찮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 하시죠. 근데 한번 해보시면은 또.